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우리 선조들이 남겨주신 아기자기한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 경산시 용성면 곡란리에는요, 용산이 있습니다. 용산은 해발 435m 높이의 야트막한 산이고요. 예로부터 용성면의 진산으로 지역민들이 신성시하는 그런 산입니다. 용에 관한 전설이 전해져서 용산이라 불리고요. 그에 관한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리고 용산의 정상부에는 삼국시대에 축조된 것으로 추정하는 용산성이 있는데, 지금까지 용성면 일대에는 용산성 축성에 관한 이야기와 함께 기우제를 지내던 무지개샘에 관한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는데, 그 이야기 내용인즉슨 이렇습니다. 먼 옛날 용산이 있기 전에 이 일대는 넓은 평야가 있던 마을이었습니다. 하루는 이 마을에 사는 한 아낙이 개울가에서 빨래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짙은 안개가 몰려오더니 한 치 앞도 내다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디선가 시커먼 물체가 조용히 움직이고 있는 것이 포착이 됐습니다. 아낙이 자세히 살펴보니 아니, 큰 산처럼 보이는 물체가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순간 아낙은 깜짝 놀라서 어머나, 산이 걸어오고 있네 라고 소리쳤습니다. 조용히 움직이고 있던 산은 그 소리에 놀라 그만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고 그대로 머물게 됐습니다. 산이 머물고 난 후 산 중턱에는 샘이 생겨났고요. 그 샘에는 큰 용이 살았습니다. 이 용은 하늘의 비를 제압하면서 이 지역을 다스렸는데, 이후 사람들은 이 산을 용이 사는 산이라 해서 용산이라 불렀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어느 날 겨드랑이에 날개가 달린 장수들이 용산에 몰려들었습니다. 그들은 큰 바위를 옮겨와서 성을 쌓기 시작했는데, 용산의 용이 이를 알고 몹시 화가 나서 산 전체를 짙은 안개로 덮어버렸습니다. 장수들은 먼 곳에서 힘겹게 바위를 옮겨왔지만 짙은 안개 때문에 더는 산을 오르지 못하게 됐죠. 이 방도를 탔던 장수들은 샘에 사는 용이 안개를 피웠다는 사실을 알았고 바로 샘을 찾아갑니다. 장수 하나가 용에게 용산의 주인이신 용신이시여, 저희는 이 지역을 지키기 위해 성을 쌓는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저희를 용서하시고 성을 쌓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해주신다면 이 지역의 모든 백성이 용신님을 우러러볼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용은 기꺼이 성을 쌓을 수 있도록 허락했고 장수들은 안심하고 다시 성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장수들은요, 예전처럼 먼 곳에서 바위를 옮겨오지 않고 샘 주위에 바위를 가져다가 성을 쌓았습니다. 용은 이러한 장수들의 행동이 괘씸해서 석 달 동안 비를 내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장수들은 다시 용을 찾아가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고 3일이나 엎드려 빌었습니다. 그제야 용은 화를 풀고 억수 같은 장대비를 내려주었습니다. 그때 샘에서는 일곱 빛깔의 무지개가 하늘 높이 피어 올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샘을 무지개 샘이라고 불렀고, 긴 가뭄이 계속되면 이 샘에 모여 비가 오기를 기원했다고 합니다. 자, 용산에는요, 이렇게 용산성 축성에 관한 이야기와 함께 다른 이야기도 전해지는데, 본래 용산은 천하의 명당으로 인근의 묘를 쓰면 큰 인물이 태어나거나 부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경우라도 무지개샘 위로는 묘를 쓰면 안 되는데, 누가 몰래 묘를 쓰면 마을에 큰 가뭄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큰 가뭄이 들면 마을 사람들은 무지개샘에서 기우제를 지내고 몰래 쓴 묘가 없는지 샅샅이 뒤진다고 합니다. 그러다 만약에 유골이 발견되면 그 후손을 찾아서 묻고 심하게 매질해서 비가 오기를 기원했다고도 합니다. 현재 용산성 안에는 무지개샘이 남아있고요. 지금도 큰 가뭄이 들 때면 마을 사람들은 이곳에서 기우제를 지낸다고 합니다. 자, 경산에 있는 용산, 용이 비를 다스리고 또 무지개샘에 관한 이런 얘기가 있었군요. <laughs>